네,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오늘 월가 뉴스레터는 그래너리 투자자문 이완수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오랜만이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아유, 이 좋은 시기에 또 모셔야 되는데 하필이면 또 시장이 많이 하락하는 구간에 모시게 됐습니다.
아, 그렇죠. 네.
시장이 단기적으로 좀 많이 빠졌죠. 지금 뭐 엔비디아 주가만 봐도 이제 20% 고점 대비 빠져서 조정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20% 넘게, 네, 조정을 받았죠. 네.
어떻게 보시고 <laughs> 계시는지, 실제 또 운용도 하시니까.
<laughs> 네. 다들 사실 뭐 조정은 생각했는데, 아, 요렇게 생각보다 좀 세게 좀 조정이 왔다.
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근데 사실 보면 또 지난주에 보면은, 월화 정도는 그래도 좀 시장이 좀 괜찮았었는데, 한 수목금 한 3일 연속 이제, 시장에서 좀 충격이 오다 보니까, 이제 이 체감 온도가 조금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지난주 한번 주간 금융시장 지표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눈에 딱 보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지금 보시면은, 러셀 2000이 한 마이너스 6%요. 그다음에 필라델피아 세미컨덕터 반도체 지수가 한 9% 넘게 주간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시장이 빅테크하고 그다음에 이제 중소형주, 그동안 최근 한 달 동안 이제 급등을 했던 중소형주들이 좀 많이 빠졌고요. 그다음에 반도체 업종 위주로, 그다음에 또 빅테크 위주로 좀 시장이 조정을 받은 게 아니냐. 그렇다고 보면 이제 다른 업종은 사실 금요일 정도만 하루 정도 같이 좀 빠져줬는데 그 이외 업종을 해도 조금 약간 버텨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 전반적으로 본다면은 빅테크하고 반도체 위주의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쵸. 네.
반대로 또 이제 국채 시장 보시면은 미국 국채가 거의 10년물이 40bp가 일주일 동안 빠졌어요.
이게 올 초 수준까지 빠진 거잖아요.
예, 그 정도까지, 그 밑에까지 더 빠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때 막 5번이나 그 기대를 했는데 지금부터 이제 5번이나 할 것을 미리 좀 반영을 한 건가요?
네. 네. 네, 그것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이제 일본이 또 기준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네, 그다음에 미국 국채 수익률을 더 끌어내리는 그런 일이 발생을 했고요.
인상했죠?
그다음에 달러도 지금 보면 한 103까지 계속 105, 104 정도 유지한 달러 인덱스가 103까지 지금 내려오는 일이 벌어졌고요.
네.
금 가격이 2,500달러까지 거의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자산으로 돈이 다 쏠리는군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좀 바뀌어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 보시면 이제 그럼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인 비트코인도 뭐 한 7만 달러 가야 되지 않겠냐 얘기를 하는데 결국 또 이제 주말에 또 6만 달러가 깨졌단 말이에요. 비트코인 같은 게 또 다른 또 이슈가 있으니까요.
코인이 안전자산인가요?
안전자산을 또 보시는 분이 있죠. 왜냐하면 달러가 약세로 가면은 코인하고 금은 같이 가야 된다. 그런데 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트럼프의 이제 전략적 자산 얘기 때문에 사실은 좀 급등을 해서 한 7만 달러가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 이제 요즘 저 트럼프들이 좀 많이 약화가 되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마운틴 콕스가 이제 아마 이번 주 중에 그 남아있던 비트코인을 또 이제 배분을 좀 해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그래서 물량 얘기도 있고 그래서 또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 있어갖고 이렇게 보면 이제 다들 보시는 게 그럼 완전히 지금 안전자산 쪽으로 다 우리가 풀 베팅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시장을 우리가 한 번 더 객관적으로 한번 봐야 될 수 있는 변수들이 있는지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지금은요.
자, 지금 숫자 보면서 마이너스만 찍혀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우울하고 금만 빨간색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시장의 주요 이슈를 좀 네 가지로 정리해 주셨는데 하나씩 좀 간단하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50bp 인상 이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laughs> 네. 일단은 제가 한번 8월 달에 그러면은 시장을 좀 지배할 수 있는 변수가 뭐가 있을까 한 네 가지를 지금 뽑아왔는데요.
네.
일단 연준 기준금리 50bp 인하 이게 빅 스텝이 과연 가능할까? 지금 요게 지금 일단 시장에서 주말 내에 크게 지금 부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변수에 따라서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 왜냐하면 지금 제가 페드와치의 기준금리 전망을 한번 갖고 왔는데요. 9월 18일 날 이제 FOMC 회의가 있어요.
네.
이때 50bp를 내릴 가능성을 74%까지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8월에 좀 이게 뭐라 그러죠?
네.
이 정규가 아니더라도 임시로 Fed 회의를 열어서 인하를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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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전에 이제 파월 의장은 50bp 9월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는 없다라고 선을 그었었죠.
그렇죠. 그때까지는 없었죠. 네. 근데 연준은 아직 얘기는 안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지금 얘기되는 게 일단 첫 번째가 지금 인플레이션이죠. 6월 달 이제 개인 소비 지출 PCE 지표가 2.5%에다가 근원 PCE는 2.6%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인플레이션은 일단 다 안정됐다라고 얘기했고, 그다음에 고용이 지금 그쪽에 이제 관심이 높다라고 파월이 얘기했었는데 7월 달 지금 실업률이 4.3%로 사실 이제 이게 충격이 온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아직까지 2분기 GDP는 2.8%를 나왔기 때문에 시장의 예상치보다는 좋거든요, 지금요.
네.
그래서 50bp 얘기를 안 했는데 일단은 이제 실업률 4.3% 충격이 나오니까 결국은 지금 시장에서 보는 것은 기준금리는 5.5%인데 인플레이션율은 지금 한 2%대 중반이기 때문에 갭이 너무 크다.
네.
이 갭을 빨리 줄여야 된다.
네.
그다음에 경기 둔화 우려까지 지금 겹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다른 것보다 지금 유럽중앙은행도 한 4.25%로 인하한 후에 동결했고요. 그다음에 9월 달에 라가르드 총리가 9월 달에도 인하를 할 수 있다라고 시사를 했고요. 캐나다 중앙은행도 내렸고 중국 인민은행도 기준금리 인하했어요. 일본은행은 지난주에 0.25% 인상을 했고요. 우에다 총재가 9월에 추가 인하를, 추가 인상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이 정도로 얘기를 강하게 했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결국은 주변 국가 형평성까지 고려해야 된다면은 지금 이미 연준이 실기를 한 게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와요. 그래서 50bp 정도는 해줘야 그래야 이게 시장의 형평성이 맞다라고 보는 거고요. 표에 보시면은 11월 7일에 그 다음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25bp를 추가로 내려야 된다는 게 한 41.7% 정도가 나오고요. 이때도 50bp를 내려야 된다는 게 49.8%까지 나와요.
네.
그러니까 결국 시장이 연말까지는 최소한 세 번은 25bp 세 번은 내려줘야 된다는 얘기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의 기대치가 이렇게 높아지다 보니까 결국 저는 이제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봐요.
그쵸.
지금 상태로 만약에 간다 그러면은. 그래서 시장은 빅 스텝에 이제 맞춰서 앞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커졌다.
음. 네.
그리고 여기에 맞춰 갖고 이제 국채 수익률은 계속 하락하면서 국채 가격이 이제 밀어 올릴 거고요. 그다음에 뭐 달러는 약세 전환은 일단은 트렌드로 봐야 되지 않겠느냐.
음. 어.
예, 그리고 여기에 지금 엔화도 지금 달러당 지금 162엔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145엔 이하로 떨어졌어요.
네. 네.
그것까지 감안한다면 일단 아까 말씀드린 이제 안전자산 선호도가 있긴 하지만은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게 장기적으로 오기는 쉽지 않겠다.
음.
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기준금리가 50bp 정도가 시장에 계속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기존에 우리가 지금 한 며칠, 한 일주일 동안 생각했던 안전자산 선호도를 조금 더 이제 바꿔야 되는 타이밍으로 좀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안전자산 쪽으로 포트의 비중을 더 키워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건가요?
아니, 안전자산을 지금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 오히려 생각만큼 그렇게 안전자산을 크게 높일 필요는 없다.
아, 오히려? 네.
예, 왜냐면 25bp에다가 50bp에다가 연말까지 세 번까지 가능하다라고 보면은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것만 갖고도 지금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결국 이제 소비가 지금 확대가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 네. 네.
근데 기준금리를 내린다 또는 인플레이션이 완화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거의 한 3분기 이후부터는 소비 확대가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래요.
네, 그렇다 보면 이제 IT도 이제 두 번째 이슈가 되는 거죠, 지금요.
음.
지금 계속 시장에서 보는 게, 야, 이제 빅테크하고 반도체가 급락을 했는데 이게 떨어지는 칼날이냐, 아니면은 이제 야수의 심장을 갖고 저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 이런, 그렇죠.
음. 네. 어느 쪽이라고 보십니까?
저는 일단은, 약간 야수의 심장 쪽으로 조금 기울어져요. 그 이유는 저는 일단은 답은 결국 엔비디아에 있다.
어. 엔비디아가 이거 칩 좀 또 문제 생겨가지고 앞으로 행보가 자꾸 삐끗삐끗 하필이면 또 이럴 때 그런 소식이 들려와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이슈도 있긴 한데 중요한 것은 제가 차트에 지금 한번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게 뭐냐면 빅테크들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드가 자기들의 이제 AI 이제 인프라잖아요. 인프라 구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엔비디아에 그 의존을 하고 있는지 이걸 보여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는 거의 45%, 뭐 가장 적은 데가 아마존이 한 15% 이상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제가 이제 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저게 의존도인 거죠?
그렇죠. 의존도죠. 그러니까 매출을 갖고 보면은 이 정도 의존도가 나온다.
네네.
네.
마이크로소프트 엄청 크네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거의 다 갖다 바치고 있다라고 <laughs> 보셔야 돼요, 지금요.
<laughs> 그렇네요.
메타까지. 그리고 테슬라도 뭐 일론 머스크 항상 말은 그렇게 해도 알고 보면 벌써 30%가 넘어가거든요.
네.
예.
테슬라도 지금 보면 빨간색 중간에 보이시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결국 이제 엔비디아가 지금 이제 한 8월 28일 날 실적 발표거든요.
그렇죠.
그때까지는 좀 지켜봐야 한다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이번에 이제 빅테크들이 이제 실적 발표를 하면서 반도체 회사까지요.
음. 음.
공통점이 뭐냐면은 이미 시장 전망치가 작년 분기라든지 아니면은 지난 분기에 대비해서 전반적으로 5에서 10% 상향 조정 상태에 있어요. 전망치가. 근데 매출은 전망치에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대부분.
네.
아니면 조금 더 좋게 나온다던가.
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영업이익이라든지 EPS 쪽에서 시장의 전망치가 좀 약간 떨어진다던가 아니면 가이던스가 약간 밀린다던가 이런 쪽에서는 사실은 좀 주가들이 이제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렇다고 보면은 지금 얘기된 게 매출이 그대로 유지가 됐다라고 보면은 사실은 엔비디아가 이쪽에 이제 인프라를 대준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그 부분들은 변함이 없을 거다. 그렇다고 보면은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아마 실적이 예상치는 충분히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엔비디아를 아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은 인텔이 사실 이제 목요일 날 장 끝나고 이제 시간 외에 이제 발표를 했는데 매출은 계속 이제 어느 정도 비슷하게 나왔는데 EPS가 전년 분기에 대비해서 거의 90%가 이제 마이너스가 돼버렸거든요.
네. 그쵸.
근데 이건 이제 다른 이슈보다는 일단은 지금 6월 말부터 3나노 파운드리 이제 대량 생산 시작하면서 오레곤 공장에 들어갔던 비용들이 다 떨궈졌어요. 그다음에 지금 그 팹리스 공장 하나 지금 더 짓고 있거든요.
네.
여기에 대한 비용들이 지금 많이 들어갔고요. 아직 매출은 지금 3나노에서 지금 나오려면 한 3분기, 4분기 좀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갭 차이도 있고 정부가 주기로 아직 보조금 13조 원 있잖아요.
네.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자기 임기 내에 이제 다 해주겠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 올해 내로, 예.
그럼 3, 4분기에 이제 13조 원 들어올 가능성이 커지고요.
3분기 내로.
이것까지 감안한다면 사실은 인텔도 마찬가지다. 매출은 유지가 되는데 결국 비용적인 측면이라든지 이런 걸 감안한다면은 아마 2분기는 저희가 좀 전망치를 좀 그 EPS에서 높게 잡은 것들이 조금 이제 문제가 되는데, 예.
미스가 될 수 있다.
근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 회사들한테 줄 수 있는 것들은 이제 매출이거든요.
네.
그만큼 그 회사들이 매출이 올랐다라고 보면은 제가 봤을 때 엔비디아의 실적은 아마 저희가 조금 뭐 더 크게 기대는 못 하더라도 시장 전망치는 충분히 비트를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죠.
이번 실적 발표 가장 큰 키워드 중에 하나는 시장의 눈높이가 너무 높다라는 거잖아요.
너무 높아졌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의 실적 발표 시즌에 항상 그 70, 80% 이상의 기업들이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모습인데 그 이제 7, 80% 중에서 M7, 특히나 이제 이런 반도체 관련한 M5 종목들이 시장 기대치가 워낙 좀 이렇게 쏠려서 높았기 때문에 그것을 맞추지 못했는데 앞으로 보면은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눈높이를 조금만 낮추면 그 성장을 계속해서 과거처럼은 아니지만 가파르게는 아니지만 계속 더 확장될 거고, 인텔 같은 경우는 이번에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CEO가 너무 이제 3분기도 안 좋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힘듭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차라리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 이제 금융 이런 우리 재무적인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보조금이나 이런 걸로 나아질 겁니다라는 이야기를 했으면은 이렇게까지 급락은 안 했을 텐데 너무 솔직하게 <laughs> 이야기를 좀 한 게 아닌가.
맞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이제 그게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예.
그 다음에 일단 3나노를 시작을 했지만은 과연 시장에서 매출이 어느 정도 들어올지는 아직까지 이제 question mark거든요.
그렇죠. 음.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이제 결국 CEO들이 어떻게 guidance를 제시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얘기가 틀려지는데, 중요한 것은 일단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전분기라든지 전년도에 비해서 전분기죠.
아. 네. 그렇죠. 네.
전분기에 비해서 사실 매출이라든지 이제 EPS를 한 8% 정도 이렇게 상향 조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음. 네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시장에서 이제 목표 주가가 사실 120에서 140달러 선으로 지금 구성이 돼 있거든요.
음. 음.
그것은 이제 지난 1분기 실적 발표 나고 나서 나왔던 그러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한다면은 엔비디아는 충분히 지금 시장에서 이제 시장 전망치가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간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브로드컴이라든지 아니면 마이크론이라든지 뭐 당장 다음 주에 이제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도 지금 실적이 나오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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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는 지금 뭐 전분기에 비해서 한 3배 이상의 매출 성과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네.
3배나요? 아, 그럼 또 분위기 반전을 또 이룰 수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글로벌 파운드리도 마찬가지고 지금 파운드리 쪽에서 조금 미국에 이제 수요가 좀 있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것까지 감안한다면은 그 시장을 저희가 빅테크가 지금 완전히 문제가 있다.
네.
그거보다는 전반적으로 지금 워낙 기대치가 높았다.
음.
예, 이걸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3분기로 갈수록 기준금리 인하라든지 이런 인플레이션 완화라든지 결국 소비 확대를 될 수 있는 이제 매크로 상황이 좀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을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요즘 들어서 이제 결국 이제 바이든 대선 주자와 해리스 대선 주자 간에 또 이제 해리스 대선 주자가 조금 이제 여론적인 측면에서 좀 앞서가기 시작하잖아요.
음.
네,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면은 이제 소비 확대까지 가능할 수 있는 측면으로 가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희망적으로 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좀 보입니다.
네. 음. 음. 우리가 지금 뭐 제조업 경기가 부진하고 고용이 악화되고 있어서 아래 공포다, 지금 경기 침체에 들어서고 있는 초입 아니냐라는 우려를 할 때 이제 미국에서는 미국 정부도 그렇고 금융시장에서는 열심히 그 침체가 너무나 급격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특히나 이제 가장 근간이 되는 소비를 받치기 위한 정책들을 빠르게 마련을 해서 그것을 좀 상쇄할 수 있을 것이다로 보고 계시는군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뭐 우리가 GDP 상에서 본다면은 C consumption이 가장 낮아요.
네네.
생산 소비가.
네.
근데 I 같은 investment는 지금 뭐 역대 최고치거든요.
네.
미국 내에서. 왜냐하면 전 세계 지금 올해 같은 경우 FDI죠. 직접 투자에 대해서 50%가 미국으로 한다고 지금 보고 있어요.
네.
그 정도고 정부 지출도 이제 확대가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결국 소비만 어느 정도 받쳐주면은 시장이 결국 R로 가진 않을 수 있다.
음.
네. 그리고 2분기 2.8% GDP 성장률 나왔다는 거 보면은 사실 investment 쪽이 강했거든요.
네.
예, 그런 것까지 감안한다면은 소비만 받쳐주면 된다. 지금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소비만 받쳐주면 된다. 또 이제 연말로 갈수록 소비가 더 확대되는 그런 경향들이 좀 미국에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3분기, 4분기 갈수록 또 우리 쇼핑 시즌도 오고 이러기 때문에 네, 그것까지 갑니다.
우리가 7월에 엄청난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갔을 때 이제 8월 가을 전에 시장이 좀 쉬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왔어요.
네. 네.
근데 또 때마침 기업들의 실적 발표뿐만 아니라 경기 관련한 지표까지 이렇게 꺾이자 너무나 이제 하락의 명분을 제공을 한 것 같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누가 껴 맞춰 미리 그림 그려놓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맞지 싶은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러한 단기적인 하락은 그러면 앞서 말씀하셨던 대로 추가적인 포트 내에서 비중을 내가 좀 늘려갈 수 있는 기회로 생각을 하시는군요.
네. 네. <laughs> 저는 좀 그렇게 지금 봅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다시 다들 반도체와 빅테크를 못 사셨잖아요.
네. 네네.
너무 고평가됐어.
네.
<laughs> 너무 비싸. 그런데 그런 컸던 기대감이 지금 어느 정도 약간 완화가 되면서 시장에 충격이 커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일단은 다른 것보다 뭐 닷컴 버블 얘기도 하시는데 그때하고 지금 틀린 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라든지 EPS가 어느 정도 꾸준하게 펀더멘탈이 받쳐주는 상황에서 기대치가 높았던 부분들이 사실 이제 반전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엔비디아가 한 20% 정도 조정을 거쳤다.
그렇죠. 네네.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봤다라고 보면은 저는 조금 더 아마 시장을 공격적으로 대응하셔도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대선 관련한 이슈는 시장을 이렇게 하락하게 내버려둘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저도 계속 이제 세 번째 이슈가 이제 해리스들과 이제 트럼프들인데 요즘에서 얘기하신 게 트럼프들이 조금 이제 이 약간 약발이 다 됐냐.
네. 네. 약화됐다. 예.
<laughs> 그리고 이제 해리스들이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하는데 일단은 이제 해리스가 거의 이제 민주당 대선 주자로 확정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끝나고 나면은 이제 TV 톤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네.
그때부터는 또 이제 트럼프의 또 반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양쪽 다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시장이 11월 5일 대선 전까지는 계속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요.
네.
그래서 양쪽을 다 지금 맞춰가야 되지 않겠느냐. 근데 그 와중에서 보시면 이제 해리스 쪽이 조금 더 이제 강화될수록 IT라든지 빅테크, 그다음에 반도체, 전기차, 신재생 에너지 이런 쪽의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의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 그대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계속 기대감을 갖고 있는 쪽은 더 크게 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잠깐 또 그 사이에 또 트럼프들이 좀 올라온다 그랬을 경우에는 그동안 사실 못 올라온 곳이 뭐 정유, 방산, 코인, 산업재라든지 인프라, 부동산 이런 쪽이거든요.
네.
이런 쪽은 사실 PE라든지 이런 펀더멘탈도 좀 낮은 상태에서 저가 매수가 또 가능한 곳이거든요. 그렇다고 보면은 결국 양쪽이 움직이는 게 한쪽을 깎아내린다라기보다는 저는 양쪽이 지금 키 맞추기로 좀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트럼프 딜 쪽으로 막 완전히 쏠려버리면서 시장이 아, 이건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일단 양쪽 주자가 어느 정도 이 선을 맞춰주면서 당분간은 양쪽이 다 유리한 방향으로 가지 않겠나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요.
네. 네.
예를 든다면 지금 러셀이라든지 다우존스 같은 지수들은 완전 대형자든지 완전 소형주의 구성 비용을 보면은요. 금융주하고 그다음에 헬스케어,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많이들 알게 정유 뭐 이런 쪽들이 이제 에너지 쪽이죠. 산업재 이런 네 가지 파트가 가장 비중이 크거든요.
네.
근데 그쪽 비중이 크다 보니까 최근에 트럼프 딜 때문에 다우존스하고 러셀 2000이 또 올라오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런까지 보면은 양쪽 다 균형을 맞춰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죠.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게 더 좋지 않겠냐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에도 여러 가지 지표 발표들이 있는데 지난주 제조업에 이어서 이번 주는 서비스업 관련한 지표 발표가 있어요.
네.
근데 그동안에 보면은 제조업이 좀 안 좋아도 서비스가 버텨냈잖아요.
네네. 네네.
요게 만약에 이번 주에 또 시장 기대치를 하회한다.
네.
그럼 또 한 번 더 좀 패닉 셀이 나올 것 같다라는 우려도 좀 듭니다.
<laughs> 네네. 아, 네. 미국 일정 이번 주 한번 보시면 이제 서비스업 이제 구매 관리자 지수 PMI 지수가 나오는데요.
네.
조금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6월 달 도매 판매액도 좀 어느 정도 나왔는지 약간 좀 시간이 좀 이연됐지만은 이거 두 개 보시면은 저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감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을지, 만약에 커진다면은 반대로 이제 기준금리 50bp big step 얘기가 더 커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쵸. 네. 네.
그다음에 국채 쪽으로 더 이제 자금이 쏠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렇지 않고 서비스업 이제 지수가 조금 더 좀 도매 판매 지수들이 조금 더 좀 시장 전망치 정도가 나온다면은 아마 시장이 조금 더 탄력을 얻지 않겠냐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중국도 요즘 뭐 시끄러운데 일단은 중국은 이번 주에 뭐 수출입에다가 CPI, PPI 지수가 다 나오기 때문에 중국도 아마 이번 주에 잘하면은 또 이제 8월 달에 이번 달에 기준금리 추가 인하에 대한 얘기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실적들도 지금 이번 주에 일단은 이제 빅테크 쪽은 다 끝났지만은 그래도 좀 의미 있는 이제 회사들이 좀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팔란티어가 나오고요. 6일 내일 이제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하고 글로벌 파운드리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쿠팡도 나옵니다. 그다음에 7일에는 일단 뭐 저희들이 가장 뭐 많이 보시는 이제 월트 디즈니라든지 뭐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까지 나오고요.
네.
8일에 이제 일라이 릴리까지 한번 보시면은 이번 주에도 아마 주요 업종들이 또 이제 시장 발표를 하면서 아마 시장에 아마 향후 이제 전망치를 좀 한번 잡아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물론 우리가 하락을 겪고 나서 바로 직후기 때문에 우리 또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부분들이 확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시장을 또 하루하루도 경험을 하다 보면은 아, 이런 데이터는 내가 좀 민감하게 생각을 했었구나. 시장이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도하게 이야기했었구나. 라는 것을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앞으로 이어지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너리 투자자문 이완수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근형, 이선혁, 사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3PRO 멤버십 3PRO 앱에서 확인하세요.